안녕하세요, 리치입니다. 오늘은 종가 베팅이 없습니다. 대신에 HB솔루션, 어, 엄청 참 비정상적이고 비상식적인 이 폭락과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과대낙폭이죠. HB솔루션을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유월 이십팔일 만 오백 원을 찍고요. 아니, 이렇게 밀 수 있나 싶은 미친 종목이긴 한데 몇 프로예요? 사십 퍼센트 뺐어요. 와, 이거 물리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고통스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분들이 너무 좀 걱정이 되고 대응이 힘드실 것 같아서 마음도 지금 고통스러우실 것 같고 해서 어, 뭐 백 퍼센트 맞는 분석은 아니지만 제가 보는 시선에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요, 무상증자를 했어요. 그죠? 무상증자를 했고요. 삼 대 일 무상증자를 했더라고요. 어, 이십삼 년에 했어요. 권리락을 언제 맞아서 칠월 달에. 근데 일 대 일도 아니고 삼 대 일이면요, 이거를 세력들이 개인, 개인들이 이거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물량을 가져와야 돼. 뺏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매집 기간이 이 년, 삼 년 걸려요. 근데 아직 일 년밖에 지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이 물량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는요, 이런 급등락, 이런 심한 급등락을 이 년, 삼 년 걸쳐요. 엄청 고통스럽죠. 뭐 물론 그렇게 걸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통은 그런 이 년, 삼 년의 매집 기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은 일단 지금 육천칠십 원 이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백이십일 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지켜준다면 반등이 나올 거고요. 만약에 이 여기를 이탈을 한다면 이 오일선, 분홍색이 오일선이거든요. 이 오일선이 백이십일 선을 밑으로 이탈하는 그림이 그려지면서 큰 폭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삼천팔백팔십오 원.
근데 만약에 여기까지 뺀다? 근데 그건 진짜 비정상이죠. 근데 여기를 그래도 세력이 어? 돈을 쓰면서 뚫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돈을 쓰면서 뚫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생각은 여기는 지켜주지 않을까. 왜? 분봉을 보니까요. 지금 어쨌든 일 분봉인 삼 분봉, 오 분봉, 십 분봉, 십오 분, 삼십 분, 사십오 분, 육십 분 다 자리는 잡았어요. 바닥을. 그래서 저는 이 정도 가격선은 이제 세력이 지켜주지 않을까, 더 이상 빠지지 않게 해서 혹시나 여기에 물리신 분들은 어느 정도 반등을 주면 손절을 하시거나, 사실 저는 이거를 추매를 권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잘못 추매해서 응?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잖아요, 사실. 그쵸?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지 몰라요. 이거는. 이거는 어? 반등이 여기까지 나올 수 있고요. 응? 여기까지 나올 수 있고, 아니면 대략 여기 여기서 멈출 수도 있어요. 응? 운이 좋다? 일억인데, 응? 이건 사실 세력 마음이에요. 그래서 얘가 어디까지 반등을 줄지는 세력 마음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추매를 하세요 라고 선뜻 말을 하지는 못하겠어요. 네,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의 판단입니다. 괜히 추매해서 비중 커져서 다른 좋은 종목을 못 사면 그것도 손해죠. 만약에 추매했는데 반등이 크게 나오지 않으면 손실 금액도 더 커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의 판단입니다. 그래서 저의 분석은요, 일단 여기는 지켜줄 것 같고, 반등 이제 제가 생각하는 저항대는 육천칠백팔십 원, 칠천이백구십 원, 칠천사백팔십 원, 맥시멈 팔천삼백 원인데 이것도 사실 장담하기는 힘든 하락이다. 하지만 오늘은 거래량 없는 하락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추매는 여러분들의 판단이다. 응. 와, 근데 이건 진짜 제가 생각해도 너무 비상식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보통 이런 투매가 나오면 호가가 비어있기는 해서 세력들이 적은 돈으로 다시 올릴 수도 있기는 한데 정말 세력 마음인지라 예, 저는 이거를 확답을 드릴 수는 없어요. 이런 차트는. 예. 그래서 일단 저의 분석은 여기까지이기는 한데요. 예, 여러분들도 한번 저의 영상을 보시고 한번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고요. 예, 이거 물리신 분들은 예, 주말에 너무 이것 때문에 신경 써서 막 할 것도 못하고 그러지 마시고요. 맛있는 것도 사 먹고 기분 전환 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여기 고가 팔천 원이네. 예, 요렇게 세심하게 볼게요. 원래 이렇게 낙폭이 큰 거는 세심하게 봐야 되니까. 그래서 제 영상이 좀 이 종목에 물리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런 종목은 저는 가급적이면 신규 매수는 접근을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